엄청 연하다. 엄청 연해. 그치?
시원해.
<laughs> 아니야?
소리가 너무 맑다.
너 혹시 야, 두개골 빨리 확인.
저희가 원래 이렇게 등치가 합 40.
20kg요?
회원님 한 명 들어와 있다 보면 됩니다.
아, 너무 맛있다. 제가 피자 진짜 좋아해서 초등학생 때부터 피자 한 판 다 1일 1판 했거든요.
파스타는 홍콩 반점이랑 콜라보한 짬뽕 크림 파스타.
진짜 맛있겠다. 우와! 그럼 이거 여기서 짬뽕 맛 나요?
나죠? 응.
스파게티 죄송해요. 못 참겠어요.
네, 조금만 먹어, 그거.
아, 혜원이가 참지 못하고 먹어버린다.
야, 근데 너무 맛있다.
나도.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
이 소스 맛있지?
된장 아니야? 너무 맛있어요.
어때? 일반이야? 맛있게 됐네.
맛있어!
맛있어? 원래 두부유부 초유.
이거 맛있지 않아? 너 그런 걸 나한테 먹이려고 했어?
야, 나 많이 안 넣는데? 하나씩 더 해볼까?
지금 바로?
응. 아, 마지막에 하자. 이거 꼬치 일단 먹어보고.
아,
새우 그래도 다 익었다.
응. 새우입니다. 다 안 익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안 익었습니다. 오, 소고기 안에가 빨개.
구운 파인애플.
난 구운 토마토 먹어볼게요.
따뜻해.
좀 잘 구웠어.
오, 그러네.
토마토가 안에가 살짝 터졌어.
그러네. 으! 내가 제일 싫어해.
왜냐면 바꿔서 먹어볼까?
싫어요, 싫어요. 아, 싫어, 싫어. 아, 싫어, 싫어. 안 바꿀래, 안 바꿀래. 얘는 세 개나 있는데.
왜, 유나야, 나랑 바꾸자. 나랑 바꾸자.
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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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야.
왜? 야, 원래 탄 게 맛있어. 하나를 더 먹어서 와사비 걸리면 먹고 둘 다 안 걸리면 둘 다 오, 럭키 하면서 둘 다 같이 치우기.
난 이거 하겠어. 아, 네가 먼저 골라, 그럼.
아, 뭔가 형태를 외웠을 것 같단 말이지.
야, 네가 먼저 골라.
아,
내가 남는 거 할게.
얘로 먹겠어.
<laughs> 이제 그 와사비다, 이제.
먹을까?
먹을까?
자, 운에 맡겨요. 아, 위하여. <laughs>
왜? 오케이.
맛있다. 행복해. 역시 캠핑이 최고야.
야, 나 코가. <laughs> 내 코, 내 코.
저 원래 먹을 때 쩝쩝 소리 안 냅니다, 여러분.
맛있어요?
꿀떡에 우유 먹는 맛이에요. 예상이 가지 않으세요?
여러분들, 올 한해도 워크돌과 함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냄새 진짜 좋다.
응. 바삭해요? 눅눅해요? 바삭해? 응. 아, 다행이다.
맛있는데?
완전 찐한 스프레드는 아니었어요.
나 진짜요?
처음엔 이거 떡볶이 향이 먼저 났다가 뒤에 두바이 초콜릿 맛이.
근데 되게 두바이 초콜릿 맛이 난다.
진짜요?
응, 맛있어.
그래요?
다행이다. 여러분, 그래, 엔서들도 맛있게 먹었다는 소리예요.
점수를 매겨주세요. 한 10점 만점에?
나는 10점 만점에 10점. 이건 진짜 거짓말도 아니고.
진짜요? 저도 진짜 10점 드려요.
부족한 게 없는데?
성공!
성공! 야, 진짜 성공임. 최고.
다행이다. 나머지 언니들한테도 한번 평가를 들어보도록
맞아, 애들 진짜 좋아할 거야.
짠!
야, 기대된다!
아이고, 내 살다가 우리 애기들이
내가 오래, 오래, 오래 살다 보니 이런 것도, 아유.
아이고야, 내 오래 살고 볼 일이네.
어떻게든 많이 얹어주고 싶어하는 그게 보이네.
야!
야, 진짜 맛있어.
흥미가 있네.
야, 있어.
흥미가 있어요?
있어.
다행이다.
맛있다.
만들면서 난 잘하고 있어.
완전 잘하고 있구만.
완전 성공 아니야?
맞아요. 야하!
와.
다행이다.
정말 눈물이 다 나네.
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요, 언니들.